먼저 이번 시간에 이 사전학습으로 사례를 준비하였습니다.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? 2주차로 기억을 하는데요. 2주차에 어떤 한 제가 그 사진을 하나 준비를 해서 토스트 노점에서 이 장사를 했던 그런 사진을 보여드리고, 예전에 사실은 좀 외부에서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는 그런 스토리 중에 하나인데, 저의 한 10여 년 전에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, 그 사람이 해당되는 제가 향후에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해서 오늘이 그 마지막 파이널 14주차가 되었기 때문에 감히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fter the story라고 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전 이 노점에서 토스트를 판매하던 사람의 모습은 이제는 찾아볼 수가 없었다라고 시작을 하였습니다. 그 현재의 저의 모습인데, 과연 이게 저의 모습이 지금 본 교과의 금융자산 관리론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그 노점상은 이었던 저는 지금 현재 그 작고 아름다운 회사의 사장이 되어 현재 그 8년 정도 운영 중에 있고요. 여러분들이 지금 수강하고 계시는 OCU 열린 사이버대학교를 그 당시에 편입을 하였습니다. 노점상을 정리하고요. 그리고 열심히 나름 공부를 하였고, 졸업을 하고 난 다음에 석사와 박사 학위를 취득을 하고 당시에 한 1년 정도 공부를 한 끝에 중간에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IFP, 그 다음 AFPK, CFP 자격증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, 그 해당되는 자격증을 다 취득을 하고, 특히나 이 CFP 국제공인 재무설계사 자격증은 한 1년 정도, 저의 경우에는 1년 정도 걸려서 자격증을 취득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한 6권의 책을 저술을 하였고요. 맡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직책이나 회사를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, 언론사, 신문사의 발행인으로 대표로 근무를 하고 있고, 또한 이 사이버 평생교육원의 원장으로서 마찬가지로 중소기업 상담회사의 대표로 근무하고 있고, 유료 직업소개소를 운영하고 있으며, 또한 출판사를 운영하고 온오프라인 대학 교수를 현재 역임하고 있고, 또한 이 특정한 기관에서는 이 교학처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끝에 보시는 것처럼 이 상상하지 못하는 것을 상상해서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에게, 그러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자 지금 현재 또 여러분들 앞에 나와 있습니다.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. 뭐냐면 이 기존에 나한테 놓여져 있는 이 소득의 범위 내에서 내가 자산을 관리를 잘 하는 형태가 하나가 있을 수 있고요. 중간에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하나죠. 또한 내 소득이 만약에 일정하게 되어 있고 그 소득을 늘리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물가 가치가 상승을 해서 상대적으로 내 자산이 좀 빈곤한 상태나 아니면 어떤 자산 관리를 하는데 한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어쩌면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선택을 한 것은 이제 의식을 하고 선택을 한 건 아니지만, 그럼 반대로 내가 벌어들일 수 있는 소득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그 소득을 늘릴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상황이나 여러 가지 업을 자연스럽게 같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현재로는 딱히 뭐 이제 매월 얼마를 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이 다양한 그 루트나 그 방법을 통해서 소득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한 가운데서 제 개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감히 금융자산 관리론을 안내를 하고 있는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, 나름의 방법으로 해서 소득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자산 관리를 하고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놓여져 있는 상황은 정말 다를 겁니다. 개개인별로요. 비슷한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, 근데 세월이 가면 갈수록 쉽지는 않을 겁니다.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희망을 잃지 마시고, 그리고 현재 놓여져 있는 환경을 좀 불평불만이나 좀 아쉬워하지 마시고, 그에 따르는 지금 현재의 모습은 과거에 여러분들이 노력하셨던 그런 모습이 반영되어 있는 것이고, 향후 미래의 모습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모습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감히 말씀드리면서 본 수업 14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